마구마구 유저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저는 오늘 경기 중계를 맡은 캐스터 이호근입니다. 오늘 경기 상당히 중요한 경기인데요. 그만큼 팽팽한 경기가 예상됩니다. 김태균 해설위원 안녕하십니까?
양팀 전력상 투수전이 될 것 같습니다만 상황에 따라 난타전이 될 가능성도 무시할 수 없네요. 박빙의 승부가 예상됩니다.
KBO 통산 최다승의 송진우가 마운드에 올랐습니다.
컨트롤의 마법사, 기록의 사나이 송진우 선수가 등판합니다.
스트라이크! 삼진! 삼진! 삼진입니다.
투수 이봉,
타석의 장성우 선수입니다.
능글능글한 리드, 정확한 송구, 장성우 선수가 타석에 섭니다.
공을 그냥 흘려보냈고 스트라이크 됩니다. 3구 삼진!
스윙이 저러면 공을 맞춰.
타석의 정근우 선수입니다.
국가대표 이루수, 악마의 이루수 정근우 선수가 타석에 들어섭니다.
날카로운 공에 배트가 따라 나옵니다. 공이 매섭습니다. 타자 삼진아웃.
타자의 허를 제대로 찌르네요. 배트를 휘두르지도 못하는데요.
타석의 박찬호 선수입니다. 한복판에 공을 그대로 보냈습니다. 스트라이크. 살짝 비껴나는 공 볼입니다. 쳤습니다. 수비수가 공을 따라갑니다. 수비가 공을 안전하게 잡아서 아웃시켰습니다. 스트라이크 존을 살짝 걸쳤습니다. 몸쪽 움찔했고 스트라이크입니다. 원볼 투 스트라이크. 스트라이크 아웃.
저렇게 기다리면 투수 기만. 이승엽 선수 밀어쳐서도 홈런을 곧잘 치기 때문에 투수들 정말 상대하기 힘든 선수죠.
쳤습니다. 수비수가 공을 따라갑니다. 중견수 뜬 공을 잡아냈습니다. 아웃입니다. 김별명, 김태균 선수입니다.
대한민국 최고의 우타자 김태균 선수, 우타자 최초 통산 3할 2000안타 300홈런 기록을 보유한 한화이글스의 레전드 김태균 선수입니다.
모범 FA 최형우 선수가 타석에 들어섭니다.
최형우 선수, 파워와 정교함을 갖춘 최고의 좌타자 최형우 선수입니다.
감독이 고심 후에 선수를 교체하는
선동열 선수, 타자들 과연 제대로 공략할 수 있을까요?
스윙이 너무 느려요. 삼진아웃.
너무 큰 것만 노리면 안 되죠. 팀을 생각해야 되거든요.
스트라이크존을 통과하는 공, 타자가 헛스윙을 합니다. 타자가 공을 헛쳤습니다. 스트라이크. 삼진. 타자 삼진으로 물러납니다.
스윙이 너무 커요. 우선 공을 맞춰야 되거든요.
타자 번트를 댑니다. 번트. 1루 아웃! 아웃입니다.
포수라고 쉽게 승부하면 안 되는 선수가 바로 이만수 선수거든요.
스트라이크존을 살짝 걸쳤습니다. 쳤습니다. 높게 떴습니다. 수비수가 플라이볼을 처리합니다. 아웃입니다. 근성의 사나이 손아섭이 타석에 들어섭니다.
작은 거인 손아섭 선수, 그의 짧고 경쾌한 스윙은 투수가 벌벌 떨게 만듭니다.
쳤습니다. 잘 맞은 공. 수비수 뜬 공을 안전하게 처리했습니다. 포스트 김태균, 노시환 선수가 타석에 들어섰습니다.
제 후계자, 대한민국 타격을 이끌어갈 파워히터 노시환 선수가 등장합니다.
오늘 투수가 상당히 공격적입니다. 삼진아웃.
투수, 타자 헛스윙을 유도하는 능력이 아주 좋습니다.
공을 치지 못합니다. 헛스윙. 스트라이크. 절묘하게 스트라이크를 꽂아 넣었습니다.
아, 여기서 그냥 보기만 하면 안 되는데요.
몸쪽 헛스윙입니다. 스트라이크 존을 살짝 걸쳤습니다. 스트라이크.
저렇게 스윙하면 맞아도 안 나가거든요.
박한이 선수가 타석에 들어섭니다.
빠른 발과 정확한 타격을 겸비한 착한이 박한이 선수가 타석에 들어섭니다.
쳤습니다. 수비수가 수비수 뜬 공을 안전하게 처리했습니다. 쳤습니다. 3루, 3루수. 3루, 3루. 네, 이렇게 경기가 끝나는군요.
하하, 경기가 끝나긴 끝나네요. 진 팀은 아쉽겠지만 좀 더 분발하길 기대합니다.
오늘 중계를 마치겠습니다. 야구팬 여러분, 안녕히 계십시오.